이 레시피는 유튜브 알리오올리오 레시피 중 가장 쉽지만 가장 맛있는 레시피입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파스타는 외식으로 먹어보고 막상 집에서 만들어보면 방법도 잘 모르겠고 사먹던 그 맛이 안 나잖아요. 거짓말 아니고 이 레시피 보시면 너무 쉬워서 정말 자주 만들어 드시게 되실 거예요. 그리고 페퍼 어쩌고 같은 재료가 집에 없을 수도 있으니까 우리 냉장고에 있을 법한 대체 가능한 재료도 같이 알려드릴게요. 재료도 아주 간단해요. 먼저 스파게티 면은 250g 준비해주세요. 사실 보통 1인분은 100g에서 120g 정도인데 저는 2인분 먹겠습니다. 병뚜껑 굵기가 1인분 정도 되니까 이렇게 두 번 하시면 되겠죠? 그쵸? 딱 250g이죠? 소금 10g에서 15g, 감칠맛을 내기 위해 미원 준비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재료인 올리브오일 30g과 마늘 5알에서 10알, 기호에 따라 더 넣어주셔도 됩니다. 마늘은 편한 방법으로 썰어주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슬라이스하기 어려우면 그냥 으깨세요. 이렇게. 아니면 다진 마늘로 하셔도 돼요. 그리고 페퍼론치노 1개에서 2개. 없으면 청양고추 추천드려요. 청양고추도 없으면 고춧가루 아주 조금 넣으셔도 돼요. 원래 이탈리아에서는 알리오 올리오가 알리오 올리오 and 페퍼론치노라고 불려요. 그러니까 고추는 꼭 필요하겠죠? 고추도 송송 썰어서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파슬리 없으시죠? 그럼 패스하세요.
빨리 시작해볼게요. 먼저 냄비에 물 1.5리터와 소금 10g에서 15g 정도 넣고 끓여주세요. 면수가 짭짤해야 간이 딱 맞으니까 꼭 소금 넣으세요. 적당한 간은 한 숟갈 먹었을 때 물 많이 넣은 라면 느낌? 그 정도 간이 딱 좋습니다. 물이 끓으면 파스타 면을 넣어주세요. 표기된 시간보다 약 1분에서 2분 덜 삶아야 알덴테로 완성됩니다. 저는 5분 삶았습니다. 면이 삶아지는 동안 오일 소스 만들어 볼게요. 팬을 약불에 예열하고 올리브 오일, 마늘, 고추를 넣어주세요. 이때 주의할 점은 약불에서 천천히 익혀주세요. 마늘이 타면 쓴맛이 생겨요. 저는 이렇게 세라믹 코팅팬으로 하니까 마늘이 안 타고 노릇노릇 잘 익어서 세라믹 코팅팬을 사용한답니다. 마늘 향이 솔솔 나고 마늘이 골드 브라운색으로 바뀌면 면수 두 국자를 나눠서 넣고 미원 조금 넣어주세요. 면수를 넣어줘야 더 이상 마늘이 타지 않아요. 오일 1, 면수 2 비율로 넣어줘야 합니다. 오일이 많으면 유화가 되지 않아요. 이것이 이 레시피의 특별한 포인트입니다. 면을 5분 정도 삶았다면 면을 팬에 넣어주세요. 두 번째 포인트, 면을 옮길 때 너무 물기를 빼지 말고 약간의 파스타 삶은 물이 함께 들어가야 소스와 면이 잘 섞이고 감칠맛도 살아나요. 프라이팬에서 면과 오일을 3분 정도 볶아줄 거예요. 알리오 올리오는 이 에멀전 과정이 포인트인데요. 불을 중불로 두고 오일과 면이 잘 섞이도록 저어줍니다. 소스가 마르지 않게 중간중간 면수를 조금씩 더 넣어주세요. 이렇게 하다 보면 오일과 면수가 잘 섞이면서 아주 크리미해지는 느낌이 나거든요. 사 먹었던 알리오 올리오의 촉촉한 느낌을 기억해보면서 에멀전을 해주세요. 자, 이 정도면 면수와 오일이 잘 섞여서 크리미한 이 느낌이 되면 완성입니다. 그릇에 담을 때는 젓가락으로 면을 크게 집어서 돌돌돌 말은 다음에 그대로 접시에 담고 맛있게 드시면 됩니다. 와, 진짜 맛있겠죠? 이태리 가정식인 알리오 올리오를 간단하고 쉽게 또 한국에서 구하기 쉬운 재료로 최대한 같은 맛을 내는 쉬운 레시피입니다. 집에서 만들었지만 맛은 레스토랑 맛입니다. 맛있게 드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